어? 왜 컴퓨터 자리에 휴지 있어요? <laughs> 뻘쭘하죠? <laughs> 나 이 뻘쭘한 거 좋아해요. 반갑습니다. 다정한 남자입니다. 제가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어떤 한 학생이 이 골격 표본이라고 하죠. 국내에서는 거의 없는 문화 중 하나인데 이 죽은 동물로다가 이렇게 표본을 만들어서 박제를 하는 그러한 작업 실력을 갖고 있길래 제가 연락을 해가지고 이 친구의 작업실에 방문을 했는데요. 보니까 이 친구가 이 제작을 위해서 부모님께 허락을 맡아가지고 따로 방을 얻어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자, 멀리서부터 왔는데 제가 선물 줘야죠. 보니까 집에 오자마자 <gasps> 와, 무슨 공동묘지다 뼈밭이네요. 이게 다 이제 생물들을 이제 남들이 사육하다 죽은 아이들
네, 이제 사육하거나 폐사하고 이제 펫 샵이나 뭐 개인 breeder 분들 중에서도 이 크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예 수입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개인. 네네.
이제 그분들이 이제 수입하는 도중에 폐사하고 막 오래 기르시다가 이제 수명 다해서 죽거나 막 병 걸려서 죽거나 이런 애들 이제 받아와서 작업하고 있어요.
아, 직접 작업을 다 하는 거예요? <gasps> 이 작업이 생각보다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해외에서도 되게 전문가들이 많이 하는 작업 중 하나인데 지금 네.
네, 어느 나라든지 이쪽은 많이 없죠.
사실 골격 표본이라는 게 되게 좀 중요한 작업 중 하나거든요. 어떻게 보면 기록을 남긴 작업이다 보니까.
네, 이제 박물관 같은 이제 직업으로 하면 박물관에 납품도 하고 이런 거 이제 남겨놔야지 이제 그 동물이 만약에 멸종하거나 법적으로든 뭐든 이 관리하기 힘들어질 때 이제 해부학 자료나 뭐 생물학 자료 하는 데도 쓸 수 있고 연구할 때도 쓰고 그러니까요.
긴장을 많이 했네요, 친구. 네, <laughs> 목소리를 떨고 있어요. 키는 한 190 되는 것 같은데. 와, 되게 다양한 동물을 다 모아놨네요. 특히 뱀골격이 하기가 가장 어렵다고 알려져 있는데 <laughs> 물고기도 있고, 와.
네.
보면 이제 수시렁이라 해가지고 그 딱정벌레 유충인데 걔네들이 얘네 내장과 살을 파먹고 나면은 남은 골격을 또 이제 약품 처리를 해가지고, 이게 약품 처리죠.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붙여나가는 건가요?
지금은 이제 지금 아세톤을 이제 기름을 제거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제 약품 계속 이제 교체해가면서 이제 뼈에 더 이상 이제 지방이 하나도 안 남을 때까지 작업을 하고 이 지방이 완전 제거된 후에 이제 표백 작업하고 뼈 이제 완전 하얗게 변하면 이제 막 조직 같은 거 갈아내고 또 조립해가지고 이제 완성하는 거죠.
와, 이런 거 대부분 국가기관이나 이런 데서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 작업인데 이거 지금 현재는 혼자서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대단하다. 일단 방도 있던데 방 안에도 한번 봐도 돼요?
아, 네.
네. 와, 되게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네.
청소를 한번 했죠.
이거 아쿠아리움 가면 볼 수 있는 거였는데 이런 건?
아, 그건 제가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건 무슨 생물이에요?
그게 아마 곱상어였나 그랬을 거예요.
아,
새끼. 이제 이거는 커다란 거 이제 좀 성체 한 마리 해부하면서 이제 뱃속에서 나온 거.
개까지도. 와, 되게 다양하겠다. 이거 포럼, 뭐 이거 모르겠다 아무튼. <laughs> 어쩌다 이런 취미를 갖게 된 거예요?
네.
진로라고 해야 되죠, 이걸?
네, 이제는 진로긴 한데 이제 어릴 때부터 원래 이제 동물들한테는 아예 관심 어떻게 많았거든요. 완전 어릴 때부터 곤충도 사육하고 막 채집도 하고 포유류 막 양서류, 조류 막 이렇게 다 사육해보고 한 번씩은 이제 그러다가 막 블로그 같은 것도 하게 되고 블로그에서 이제 박제사분 한 분 만나게 됐어요.
네네.
그분한테 만나가지고 이제 말도 듣고 이러면서 이제 작업해보게 되면서 이제 좀 더 이제 전문적으로 하게 된 거죠.
아, 취미에서 이렇게 직업으로다가 이제 좀 변화한다고 해야 되나, 변질된다고 해야 되나, 네, 이런 분들 많거든요. 저도 옛날에 저희 화단에서 벌레 잡다가 그게 이어져가지고 이렇게 직업이 된 거, 이거 생각하시는 그거 아닙니다, 이거는.
아, 담배 안 펴요.
<laughs> 작업할 때 쓰는 거잖아요.
네.
와, 이게 이렇게만 보면은 되게 많이 봤어요. 그 미국 막 저거 뭐냐, <laughs> 얘는 뭐예요?
쟤는 이제 미어캣 새끼.
설치류 같은 색 미어캣이요?
네.
와, 요건 상어잖아요.
저기는 이제 상어를 최근에 이제 작업을 안 했는데 한 2년 전까지 이제 조그마한 것도 하고 좀 큰 것도 하고 그래서 저 위에 있는 거랑 다 제가 직접 작업한 거예요.
와, 여기도 장난이네. 여기 특히나 유로메스티스인데 겔인가?
얘가 게리고 얘는 말리.
그쵸. 아, 이게 직업병이 뼈만 봐도 이제 알 것 같아요. 미쳐버릴 것 같아요. 이제. 안 그런, 네, 구분 못하는 게 정상인 것 같은데.
꼬리 길이 확실히 다르니까.
와, 이 거북이 표본 진짜 힘들어요. 이 등껍데기 하나하나 붙여야 되잖아요.
맞아요. 아, 이렇게 작은 건 이제 그렇게 하진 않고 얘들은 이제 큰 조각들만 떨어져 나가거든요. 조그마한 것들은 이제 떨어지진 않아서 좀 그나마 편해요.
너무 이쁘다. 와, 얘 인스타에 올렸던 그 blue tongue skink죠?
네.
여긴 또 상어들이고.
네. 가운데는 백상아리.
무슨 상어요? 백상어요?
네, 이제 한국에서는 이제 돈백이라고 해가지고 상어고기 먹기 위해서 이제 잡거나 아니면 그물에 그냥 걸려서 폐사한 것들 갖다가 이제 시장에서 팔거든요.
와.
이제 머리는 이제 거기서 나온 부산물이니까 좀 저렴하게 구매해서 이제 작업을 해요.
Mantigo라 tiger beetle에다가 저거 뭐냐, 저거 저 칠레 사슴벌레에다가 metallifer에다가 아주 그냥 좋은 거 다 모아놨네.
네, 아, 이쪽은 제가 아마 거의 제가 다 한 거고, 이쪽은 이제 선물 받은 거 이제 한국 지도 위에다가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다 국산종인데 저거?
네, 선물 받은 거에다 이제 제가 한 10마리 정도만 추가로 넣은 거예요.
네. 그리고 얘 제일 큰 상어 이빨은 뭐예요?
쟤는 무태상어.
무태상어요?
네.
아, 저렇게까지 되는 거 돼요?
제가 아마, 저건 아마 1.6에서 한 2m 정도 될 거예요, 크기가.
와, 이건 뭐예요? 사바나 모니터에 뭐.
아, 이건 사바나하고 블랙스로 이제 골격 표본 해야 되는 거 이제 발톱 부분만 이제 따로 정리해 놓은 거예요, 순서대로.
와, 치과 가면 임플란트 모아놓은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학생이 한다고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다가 되게 체계적으로 모아놨네요. 얘는 무슨 개구리예요?
저게 African toad일 거예요, 제 기억으로 아마.
아, 그리고 이쪽은 늑대거북이네.
네. 나중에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 거.
와.
아, 그런데.
현재는 이제 개인한테 이제 따로 의뢰 같은 게 들어오면은 그 아이들을 골격 표본을 해가지고 보내드리고.
네, 이제 올해 이제 1월달 돼가지고 이제 들어온 것들부터만 이제 받고 있어요.
아, 자신감이 좀 붙었다.
네.
<laughs> 와, 그 도구들이 되게 다양하다. 어? 왜 컴퓨터 자리에 휴지 있어요?
네? 아,
책상에?
갑자기 갖고 있잖아요.
네, 알았어요. <laughs> 아머드 skink네?
아, 네.
우와, 아머드 골격이 머리뼈가 장난 아니다.
이제 등판 이제 골판이라고 하죠, 이거를.
네.
골꼬리부터 해가지고 골판 이거 하나하나 다 맞춘 거거든요, 한 칸 한 칸.
와, 진짜 아머드네요.
안에, 네, 이거 밖에서 안 보이지만 안에 꼬리뼈까지 다 들어있어요.
등이.
이거는 뺏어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래도.
퍼시픽 림에 나오는 카이주라고 알아요?
네, 그 카이주가 실제로 하나가 좀 상어 머리를 좀 참고해가지고 만들었다 하더라고요.
아, <laughs> 물고기까지 해놨어. 얘는 그 둘리에서 얼음별 내모으면서 봤던 앤데? 이거 하나 작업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종류라든지 뭐 생긴 거 이런 것에 따라서 많이 차이 나긴 하는데 약품 처리 기간은 포함하면 이제 뭐 무슨 종이든 간에 기본적으로 한 달 가까이 걸리고요.
한 달 가까이.
그냥 순수 이제 작업 시간만 하면 이제 짧으면 막 10시간에서 막 4일 이렇게 걸릴 때도 있고
나중에 꼭 직원이 필요하겠네요.
이제 좀 나중에 이제 큰 골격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조립만 해가지고 몇 달 잡고 해야죠.
되게 다양한 직업이 있다고는 하는데 진짜 엄청난 틈새 시장을 찾은 거잖아요. 사실 이걸 도전한다는 학생을 아직 본 적이 없거든요. 사실 되게 힘든 작업이기도 하고, 그리고 전문성도 엄청나게 필요하고, 또 이걸 배울 수 있는 곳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하나 좀 본인이 발품 팔아가면서 배워야 되는 건데 고3 학생이 여기까지 했다는 걸 솔직히 너무 놀랍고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제가 골격 표본을 여기저기서 많이 봤거든요.
네.
근데 절대 어디서 뒤처질 정도의 이런 제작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네, 한국에서는 전문적으로 작업하시는 분도 거의 없고 이제 직업으로 하시는 분 한 두세 분 빼고는 아예 전문성이 거의 없거든요. 그분들 빼고는.
저희가 오늘 이 아이를 부탁을 받았어요. 이쪽에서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정말 귀한 아이거든요.
아, 이거를 다른 분이 주신 거예요?
네, 여기 방문한다고 하니까 일반적인 뿔도마뱀이라고 해요. 아무튼 그쵸, 이게 다 자란 겁니다.
되게 작긴 하다 근데 작업하기.
네, 아무튼 여기다가 드리도록 하고요. 와, 작업대가 진짜 뭔가 느낌이 있네요. 와, 누가 봐도 mad scientist 같은 느낌이다. 이게 지금 쇼케이스에다가 직접 개조한 거예요?
네, 이게 쇼케이스. 아, 이거 제가 중고로 구매하고 이런 건 제가 했는데 이제 제가 하고 이런 건 이제 저 아시는 분이 도와주셨죠.
와, 이런 것까지 했어. 와, 어떤 고등학생이 방 안에다가, 와, 너무 변태 같아서 좋아요.
이 만든 건 제가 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
<laughs> 네, 이런 전문성 너무 좋아요.
어이구.
여기서 이제 수시렁이라는 애벌레들인데 얘네가 생물들의 이런 살을 파먹거든요. 되게 깔끔하게 파먹어요. 그러면 깔끔한 골격 표본이 남는데 그걸로 다 작업을 진행을 하는 거거든요. 얘네가 생각보다 높은 온도에서 활동을 해요. 온도가 낮아지면 이제 활동량이 떨어지다 보니까 자동 온도 조절기를 통해 가지고 그 온도에 내에서 이제 활동을 하게끔 만든 건데, 야, 대부분 이 정도까지는 안 해요. 그냥 적당한 박스에다가 온도 높여놓고 하거든요. 아무튼 오늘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혹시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본인이 운영하고 있는 그 주소는 제가 유튜브에 남겨놔도 괜찮죠?
네.
알겠습니다.
남겨주시면 좋죠.
네, 아무튼 마지막 인사 한마디만 해주세요. 부담스러워하지 말고선요, 한 5분 정도만 인사하면 돼요.
그냥 이런 작업하는 사람들도 있다는 걸 좀 많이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한국에서는 이거 보면 이제 이런 거 처음 봤다 이런 분들 많으시는데.
그쵸. 아직 편견 있죠. 죽은 생물로다가 그런 걸 왜 하냐.
근데 이제 뭐 표본이 이제 사찰 어디서 구했든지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욕하시는 분들도 있고 확실히 한국.
그렇죠. 인식의 변화를 좀 희망한다.
네.
알겠습니다. 여기 대해서는 저희가 영상을 통해서 잘 설명하도록 할 거고, 앞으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 장바.
아, 근데 깔끔하게 관리했다. 원래 얘네들 냄새 대박이거든요. 시체 많이 쌓여있으면은.
그래서 되게 건조하게 관리해야 돼요.
아, 따로 뼈가 안 들어가게 위에 철망 처리를 했네.
네. 저 철망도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스테인리스 철망 구매해서 직접 다 구부리고 잘라가지고 그럼 이제 얘들이 먹고 배설물만 아래로 빠져요.
와, 스티로폼까지 파먹은 거예요, 얘네들이요?
아, 그러니까 mealworm 같은 경우에도 이제 거저리들도 이제 자연 상태에서는 막 나무나 이런 것도 파고들어서 그 안에서 번데기 만들고 그러잖아요.
네.
얘들도 자연 상태에서는 흙이나 나무 막 좀 딱딱한 물 그런 거를 파고들어서 거기서 번데기를 만들거든요.
아, 저 안에 번데기 때문에.
이제 스티로폼이 그거 대용이죠.
아.